맛있는데?
너무 안 뻑뻑해?
음. 엄청 부드러워요. 그동안 콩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저는 두부면을 미리 삶아놨어요. 그리고 콩, 그리고 소금, 그리고 계란, 삶은 계란, 그리고 오이 이렇게 해서 고명을 준비를 했고, 이렇게 믹서기를 열어서 준비해놓은 콩을 넣어주세요. 이거 콩을 삶았거든요. 콩 삶은 물이랑 같이 넣어주시고, 어, 물도 한 반 컵 정도 같이 넣어줄게요. 아, 그리고 자, 두부면에 콩물을 붓기 전에 소금으로 조금 간을 해줄 거예요. 저는 한, 한 네 꼬집? 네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, 여기 이제 계란 두 개를 올릴게요. 예쁘게 계란 두 개 올려서 오이도 조금 올릴게요. 아, 계란 하나만 올릴게요. 계란 하나랑 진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콩국수 완성이에요. 음, 자, 남은 콩물은 이제 유리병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좀 보관해 놓으시면 신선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제가 만든 콩물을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조금 싱거우시면 여기에다가 소금 조금씩 더 추가해서 드셔도 돼요. 근데 두부면이랑 콩물이랑 해서 진짜 건강한 간편식이에요. 음! 진짜 맛있고 고소해서 여름에 꼭 해 드셔보세요. 맛있는데?
너무 안 뻑뻑해?
음!
음.